어서오세요. 그호 방송 시작합니다. 오늘도 녹스를 돌리고 있어서 플레이를 못하니까 페고로 검색해서 보는 랜슬로 찬양하는 영상. 거의 기기님이 다 탐먹었네. 내 영상 하나 올라오고. 조회수 1? 와, 조회수 1? 이건 너무 심각하다.
그러니까 이상.
조회수 1은 너무 심각하다. 그만큼 뭐 일상 영상이고 저걸 어떻게 바꿔야 되나. 어차피 오늘 영상이 하나 올라가니까 어쩔 수 없는 거고, 일상 토크는 확실히 인기가 없네요. 쉣이네요, 쉣. 자, 오늘도 근데 저 영상을 늦게 올렸어. 10시에서 11시에 올려갖고. 코믹 아라카르트 11권 외국 도서 추가된 거 없고 그냥 전향하네요. 우마무스메 나오고 나서부터 페이트 인기가 많이 죽었다고 통계를 보긴 했는데 얼마나 죽었는진 모르겠지만, 근데 딱 보면은 뽑고 싶어지잖아요. 수사시라던가 아츠팟 준비하고 싶잖아. 그래서 나쁘지는 않은 것 같은데, 거기다 갑자기 버스터가 엄청나게 세질 수가 없는 상황이니까 포터가 새로 나온다고 쳐도 지금은 오히려 그거 연구하고 있던데요. 마테리얼 새로 나왔구나. 마테리얼 추가됐습니다. 이거는 일본어로 설정북이 돼 있기 때문에 일본어를 읽지 않는 이상은 이거 사봤자 영문판도 있으려나? 아마 일본판일 거예요. 설정북인데 설정을 읽을 수가 없으면 의미가 없죠. 아무리 그림을 열심히 봐도 페고 그냥 쳐다보는 거랑 똑같기 때문에 일고를 하는 것과 한고를 하는 이유의 차이랑 마찬가지라고 보시면 됩니다. 우리는 한글화된 페고 컨텐츠가 계속 나와야 돼요.
애초에 그랬으면 별 차이가 없었으면은 오히려 성정석 대비 그 값이 싼, 응? 필수 캐릭터들 오복으로 싸게 먹을 수 있는 195를 나도 했을 거고 다들 다 195를 했을 거예요. 한국어를 하지 않고. 근데 굳이 한글화되고 한국 서비스를 되기 때문에 한국어를 택한 분들한테는 여기 나오는 이 컨텐츠들이 다 한글화 아니면은 일본이어도 전혀 상관없이 다 쓸 수 있는 티셔츠 같은 거, 그런 걸 원했겠죠. 무슨 말인지 아시죠? 음. 한글화가 그렇게 localizing이 그렇게 중요하다는 거예요. 현지화가. 그러니까 우리는 진짜 저거죠. 꿔다 놓은 보리자루? 돼지목에 진주 목걸이죠. 갖고 있어봤자. 그래서 너무 아쉽습니다. 아니 우리가 진짜 한국 서비스, 한국어 서비스 localizing 전혀 필요 없었으면 저도 19 했을 거예요. 19로 어린쇼 오부구에다가 케밥 달려있는 계정 그냥 사갖고 그냥 195 시작하면 돼. 그게 더 값이 싸요. 플레이하는 마음도 편하고. 근데 우리가 굳이 한국어를 하는 이유가 뭐야? 거기에 포인트가 있는 거죠. 사미아미도 둘러보고. 아, 헝그리앱. 헝그리앱 운영진이 죽었다고 해도 계속 활동하는 분들이 있어서 나 함부로 올릴 수가 없어요. 짤방에 야짤이 올라오기 때문에, 야짤 아니면 되게 선정적인 내용의 글이 올라오기 때문에 함부로 올릴 수가 없어. 찍어서, 그러니까 함부로 들어가서 볼 수가 없어요. 헝그리앱 살아있다는 게 어디야. 야, 비비 저거 나올 때면은 한국 카페는 공지 확인하려고 보는데 22일날 영상 나오죠? 바로 다음 주네요. 다음 주 22일날 영상 나온다는 거 까먹지 않고 체크하면 되는 거니까.
추가된 내용은 없고 카페도 자유 게시판이 그렇게 깨끗하진 않고 타입문 갤러리는 195로 완전 불타올라 있을 거예요. 안 봐도 비디오야. 아무튼 노출이 되면 뭐하냐. 조회수가 형편이 없는데. 아휴, 가슴이 아픕니다. 아, 뭐 확차하고 뽑기 할 때 그때뿐이니까 저는 어차피. 어서 오세요. 반갑습니다. 그래도 이렇게 와주시는 분들이 있어갖고 제가 열심히 하죠. 녹스는 지금 왜 이래 갑자기 화면 맛이 갔네요. 갑자기 맛이 갔어. 녹스는 지금 라그 사냥 돌리고 있었어요. 근데 갑자기 맛이 갔어. 화면이 이상하게 줄어들더니 그대로 맛이 갔어요. 가지가지 합니다. 정말. 그만큼 일상 토크나 그냥 주저리 주저리 이야기하는 거는 관심이 없다는 거지. 뭔가 어그를 끌어야 된다는 건데 저는 그런 거에 전혀 신경을 쓰지 않기 때문에 진작에 다 끌었어요. 그랬으면. 음, 그 자식처럼 말도 안 되는 막 헛소리 하면서 막 사람 어글 끌고 막 시비 걸고 막 그랬을 거야. 만약에 그렇게 방송을 해야 된다고 했다면은 전 그럴 바에는 그냥 한 명으로 만족하겠습니다. 왜 멀쩡히 돌아가던 녹스가 맛이 갔어? 에이 진짜. 아 그래, 식사는 다 하셨어요? 저는 저녁 이제 드시고 계시겠네. 저는 아까 2시쯤에 편의점 도시락 하나 먹고 그냥 그걸로 버티고 있네요. 좀 이따 라면이나 하나 끓여 먹어야겠다.
9분 지났고. 일상이 이래요. 일상 지금 이거 하면서 던파 에픽 장비 세팅 돌고 그러면 하루 그냥 다 가요. 오늘 뭐 토론회, 심야 토론회 하나 보고 그 다음에 토요미스테리를 <laughs> 그것이 알고 싶다. 그거 하나 보고 하면은 끝이죠. 토요일이니까. 내일 제사 있고. 아, 제사 때문에 그런데 방송이 어려울 수도 있습니다. 6시에 가야 되는 거면은. 그래도 방송은 할 거예요. 끝나고 와서 아, 늦게 끝날 수가 있구나. 내일은 저녁에 제사가 있어요. 그래서 미리 양해 부탁드린다고 제가 오늘 글을 올릴게요. 할아버지 제사. 저녁에 있어요. 저녁에. 그 먹고 가족들이 또 이거 자동 사냥 돌리고 있었거든요. 이러고 삽니다. 천사날개 예쁘죠. 공짜로 얻어갖고 기분이 너무 좋습니다. 이렇게 종료 할까요? 종료할까요? 이제 더 이상 뭐 보는 것도 끝났고, 네, 봐주셔서 감사하고요. 녹화는 종료하려고 하는데 에이비비님 오셨다. 에이비비님하고는 그냥 편하게 얘기하고 녹화 방송은 종료하겠습니다. 아니, 조회수 1명은 진짜 충격 아니냐고. 아, 노출이 되는데 조회수 1은 진짜 충격이야. 어서오세요. 반갑습니다. 항상 와주셔서 언제나 감사할 뿐입니다. 녹화 종료하겠습니다. 3, 2, 1, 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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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뿅.